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이백십구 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사십오 절은 한 목소리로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방금 우리는 찬송했습니다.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이라고 말이지요. 우리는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입니다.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어제도 보았듯이요, 이 새 생명을 얻은 삶은 참 쉽지 않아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한번 어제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원망의 소리, 곧 나쁜 소문이라는 표현이 나왔었습니다. 왜 나쁜 소문일까요? 이유는 간단했었지요. 하나님께서 직접 택했고 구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공동체 안에 금을 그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금을 그었습니까? 바로 불신의 금을 그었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불신하게 하고 하나님이 레위 연합하라고 했는데 그 붙여준 동역자들을 서로서로 불신하게 한 금 말이지요. 나쁜 소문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생명이 아니라 죽음, 즉 애굽을 선택하게 자꾸 만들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두 사람은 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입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바로 애굽이 아니라 하나님 생명의 근원을 날마다 날마다 선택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아마도 어제 말씀은 근거로 하면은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하심을 신뢰하니까요, 이들의 삶에는요, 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 구했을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길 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이들의 앞날을 정해주시는 분, 이들의 앞날을 미리 맛본 분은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신뢰를 향한 그 가득함이 날마다 날마다 넘쳤을 것입니다. 허나여 때로 이들의 삶에도요, 흔들리고 넘어지고 의심될 때도 있었겠지요. 그런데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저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이 하나님을 그 순간순간 기억했을 것입니다. 떠올랐을 것입니다. 불신의 소리가 들릴 때마다, 의심의 소리가 들릴 때마다, 나쁜 소문이 들릴 때마다 그 소리에 귀를 닫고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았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고 모든 상황을 이겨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소망의 삶은요, 나쁜 소문을 이깁니다. 이 소망의 삶은요, 나쁜 소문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창조주, 구원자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신뢰하며 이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길, 이 길 가운데 만나게 해주신 거룩한 동역자와 서로 레위, 연합하는 새 생명 얻은 몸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삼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나쁜 소문을 만, 만들고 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한 듯합니다. 그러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자신의 상태를 알았는지 깨닫게 되었는지 슬퍼하기 시작합니다. 슬퍼함은요, 성경에서 종종 회개의 표현으로도 사용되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드디어 돌이켰고 돌이켰구나라고 빠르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사십 절에 보면요, 행동도 바뀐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자신들이 초래해졌던 메뚜기 같았던 나쁜 소문의 근원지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범죄했습니다라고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돌아간 것 같습니다. 돌이킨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밑에 절 사십일 절만 보면요, 모세는 그런 건, 그러지 않은 것 같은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뭐했냐고 합니까? 따르는 게 아니라 범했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형통 성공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시지 않고 있습니다. 슬퍼했고 범죄했다고도 고백했는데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계시지 않는 것일까요? 평행 본문인 신명기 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에 그 해답이 잠시나마 나왔습니다. 이 긴 본문이지만 우리 함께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대답하여 이에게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아멘. 신명기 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은요, 슬퍼했고 범죄했다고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태도가 어떻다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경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평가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 가운데 슬픔과 범죄의 고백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깨달았지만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기 생각한 대로 행동하고 감정적이고 왜곡적인 회개였던 것이었지요. 나아가 하나님은 사십이 절에서 금지 명령도 했습니다. 올라가지 마라, 싸우지도 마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 너네 패한다라고 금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확히 뭐뭐 하지 말라 하셨지만 감정적인 회개로 밀어붙인 자기의 행동이 또 다른 오늘 불순종을 나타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경솔한 선택, 불순종의 결과는 또다시 희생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러한 삶을 계속 계속 맞이해야 했던 것일까요? 저는 이스라엘 삶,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아, 이들에게 몇 가지 문제가 있음을 판단하고 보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감정적인 충동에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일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가 우리에, 우리에게 범죄하였사오니 라고 이야기했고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했다고 이야기했는데 이들의 행동은 무엇입니까? 묻지도 않고 그대로 올라가서 싸우기만 시작합니다. 말씀을 보면 회개의 핵심 요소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순종이 없었습니다. 단지 우리가 죄를 지었구나, 그러나 우리가 다시 고치자라는 그러한 생각, 자기 방식대로 보상해보려고 하는 시도만 이 본문에 나타날 뿐입니다. 이러한 태도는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애굽으로 돌아가겠습니다라고 말하는 투정과 같아 보입니다. 진정한 회개보단 감정적인 충동에 반응하니까요. 이들의 삶에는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어도 무언가 해낼 수 있다라는 착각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을요, 단지 승리의 도구로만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생각했겠죠. 하나님이 없다고? 괜찮아. 우린 이길 수 있어. 우리가 범죄했다는 걸 인정했으니까, 우리 회개했으니까, 우리 이제 올라가면 괜찮을 거야. 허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따르지 않은 승리는요, 하나님 없는 전쟁일 뿐이고요. 하나님 없는 회개는요, 자기 위안일 뿐인 것을 이들은 몰랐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도구화한 백성들의 삶은요, 관계 회복보다는 자신의 결과에만 날마다 날마다 집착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즉, 죄에 대한 결과는 무서워했습니다. 날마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게는 두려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회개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통회가 아니라 자신에게 닥칠 심판에 대한 두려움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가 없는 사람은요, 끝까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자기 중심적인 삶을 끝까지 살아갈 뿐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요, 진정한 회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즉, 형통 승리를 경험하기 힘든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시냇가에셀나무교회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회개는요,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을 넘어서요, 관계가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그걸 위해서 손 뻗고 발 뻗고 묻는 것까지가 바로 회개인 것이죠. 회개는요, 감정적으로 슬프다, 나 범죄했다 고백하는 고백하고 이제 모든 것이 해결될 거야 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 중심적인 생각과 결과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새로운 관계를 맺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간 상처받았고 그간 흐트러졌던 관계들이 다시금 회복되는 것이 바로 회복의 관계, 회복의 회개인 것입니다. 민수기가 전하고 싶은, 그리고 앞서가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하나님은요, 연합의 중심으로 결과를 맺어가는 삶이 진정한 회개임을 다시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간 흐트러졌던 레위 말이지요. 그간 잃어버렸던 레위 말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때로는 우리 앞에, 우리 앞날에요, 우리 뜻대로 알 수 없어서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막힌 삶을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삶이 찾아오거나 그리고 살아가고 있다면요, 원망, 나쁜 소문에 집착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소문에 우리는 이제 집착하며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순간 이 삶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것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먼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더 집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까지요? 내 삶이 형통해질 때까지 말입니다. 내 삶이 승리해질 때까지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이 분명 우리의 삶 가운데 레위 연합을 통해 형통 승리를 맛보게 해주실 것이라고 저는 분명 확신하고 믿습니다. 그러니요, 오늘 하루 기도할 때요, 내 중심적인 감정은 빼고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하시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 내 삶에 다시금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되어야 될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께 구하고 알려달라고 소망하시고 붙잡으십시오. 그러다 보면 이제 내 삶이 재조명될 것입니다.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말이지요. 그러면 내 삶 가운데 무너져 있는 관계, 내 삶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어야 될 그러한 사람들이 떠오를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오늘 하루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관계가 회복돼서 회개의 삶을 진정 살아가는 저와 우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곳으로 나아가 그곳에서 레위 연합하는 인생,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진정한 회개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내 감정, 내 마음의 울부짖음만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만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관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간 찢어졌고 찢겨졌고 그간 나의 잘못들 그리고 또 공동체의 금, 금이 간 것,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것이 바로 그 모든 것들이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진정한 회개가 필요한 것이 어디입니까? 알려주시옵소서. 먼저 나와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찢어지고 회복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까? 그 앞에서 먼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했더니 하나님은 분명 우리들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가정 안에, 나의 삶 가운데 내 중심적인 것 때문에 찢어지고 상처받고 연합이 깨진 그 모습들을 말이죠. 이제 그곳으로 나아가서 너희보다 먼저 가신 너희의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이 보여주신 레위의 삶을, 바로 연합의 삶을 다시금 살아갈 수 있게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는 주의 말씀으로 새 생명 얻은 몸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간절히 우리의 삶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나의 삶을 오늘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나의 삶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진정한 회개가, 진정한 관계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나아가 금주에 있을 새생명 전도축제 가운데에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 그들의 삶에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